예, 레고 미니 피규어 시즌 십이 칠일공공칠 제품인데요. 총 열여섯 가지 미니 피규어가 있다고 합니다. 어, 동네 저기 완구점 가, 완구점 가서 레고 파는 데 갔더니 어, 삼천 원에 팔길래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저희 동네 이마트에는 없는데 여기는 있더라고요. 예, 시티 시리즈 삼이라고 되어 있고요. 중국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이천십사 년 사월에 나왔군요. 꽤 오래됐네요. 예, 레고 코리아 제품이고, 예, 얘는 하나 구했죠. 스와시버클러 나왔는데 똑같은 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기왕이면 좀 마법사나 이 게이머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손으로 만져보면 된다고 그러는데, 아씨, 좀 만져보려고 그랬는데 그, 그 아무도 없는 시간에 가가지고 종업원이 뻔히 쳐다보고 앉아있으니까, 아, 이거 참 뭐라고 직접 막 만져보기도 그렇고 그냥 집어갖고 왔습니다. 만져보면 이 느낌이 요 마법, 마법사 모자나 뭐 피자 이런 건 걸릴 것 같은데 안 걸려. 어, 다행히 다른 거다. <laughs> 네, 이렇게 돼 있는데요. 구성품은 요런, 아, 전단지가 한 장 들어 있습니다. 뭐 별 내용은 없고요. 이렇게 써 있고, 여기, 어, 언락 미니 피규어 온라인 코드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한 번 갖다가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시리즈가 있습니다. 지금 이 중에 얘가 된 것 같죠? 얘 이름이 뭘까요? 얘 이름이, 얘 이름이 뭐냐? 어디 갔냐? 아, 배틀 가디스라고 그러네요. 네, 우선 뭐 조립부터 해보죠. 배틀 가디스인데, 예, 다리고요. 어우, 다리도 프린팅이 좋다. 예, 다리 프린팅 좋고, 요게 저기 어깨 망토가 아니고 치마 같습니다. 치마 같은 게 아니고 치마죠. 키마가 아니고 치마입니다. 근데 그림을 보니까 요렇게 치마를 입었네요. 독특한 치마니까 저거에 맞춰줘야 되니까 여기 요렇게 끼시면 될 것 같고요. 우와, 아, 요 치마 낄 때는 조금 불편하죠. 이렇게 끼우시고, 네, 여기서 앞으로 돌리시고 끼우시고, 네, 이렇게 돌리셔서 이렇게 마무리 껴주시면 치마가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됐고, 이 상태에서 몸통을 끼워주시면 되고요. 오우, 섹시하죠? 왠지 빤스가 보이는 듯한. <laughs> 네, 어우, 팔목에도 프린팅이 되어 있네요. 오호, 좋아 좋아. 네. 얘는 가스바, 약자를 괴롭, 약한 자를 괴롭히면 나부터 상대하라. 뭐 배틀 가디스는 용감하고 강력한 고대 세계의 수호자라고 그러는데요. 뭐 한때는 황금 조각상이었으나 위기에 빠진 마을 주민의 간청에 의해서 생명체로 부활을 했답니다. 그럴 수도 있나? 예, 그래가지고 그녀를 뭐 마을을 위협하던 도적을 뭐 쫓아버리고, 예, 영원히 지켜주기로 약속을 했다고 그러네요. 정의감이 넘치는 여자분인 것 같은데 이게 끝이 아니죠. 예, 모자 이렇게 쓰시고요. 어우, 퀄리티 죽인다. 그리고 이건 저 로마 그때 그 사령관이랑 그 같죠? 그 저 에스와이에서 나온 저 캐슬 시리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어우, 방패 품질이 그냥 이렇게 해서 방패 껴주시면 되는데, 어우, 죽인다. 멋지죠? 방패 멋지고 창까지 들고 계시면 완성이 되는 제품입니다. 어, 야, 이건 이천 원이라고 하긴 진짜 너무 좋다. 예. 가시고 들어있는 발판 껴주시면 되고요. 어우, 퀄리티 좋죠? 역시 정품. 예. 물론 또 짝퉁에서도 아마 나올 겁니다. 짝퉁에서 그 뭐야, 뭐 이런 미니 피규어 시리즈에서 하나씩 빼기도 하고 뭐 다양하게 하는데, 어우, 멋지네요. 꽤. 프린팅도 그냥 아주 좋고요. 이렇게 인상을 쓰고 계실까? 정의의 사자인데 악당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 아니, 악, 악당을 쳐다보고 계시는 듯한 느낌이고요. 팔목에 이게 멋지게 프린팅 돼 있고요. 뒤에 돼 있고, 그죠? 저기 치마 속에 보시면 이제 빤스가 보입니다. 팬티라고 팬티라고 얘기했죠. <laughs> 예. 하여튼 이런 캐릭터인데 구했는데요. 삼천 원에 구입했는데 꽤 괜찮네요. 예, 지금 두 개를 세 개 중에 두 개를 깼는데, 예, 아직까지 중복된 게 없어서 다행이고요. 예, 매년 뭐 매년 나오는 건지 하여튼 시리즈 뭐 십이, 십삼 개 쭉쭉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랜덤한 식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어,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 좀 비싸게 판매하더라고요. 인터넷 말고 그 레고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가시면은 뭐 이마트나 아니면 뭐 동네 레고 판매하는 데 가시면 저렴하게 삼천 원 정도에 판매하니까 그런 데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여러분도 정의를 지키시는 그런 멋진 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